반갑습니다. 어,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네. 주의 은혜, 주의 은혜 받고 가십시다. 네. 네. 자, 오늘은 올라가는 삶입니다. 내려가는 것은 안 좋아요. 하여튼 내려가서 좋은 일이 없잖아요. 성적이 올라가야 되죠. 재산이 많이 불어야 되고 주가도 올라가야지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모든 것이 하여튼 올라가는 건 좋은데 내려가는 것은 안 좋아요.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가다가 강도를 만나 어, 그, 그치, 어려움 당하죠. 하여튼 내려가는 것은 음, 어쨌든 안 좋은 겁니다. 올라가야 좋지. 그런데 오늘 여기 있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갈대아 우르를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해서 예 하고 아멘 하고 잘 시작은 좋았는데 가다가 하란에서 잠깐 멈춰버리죠. 그리고 하란에서 사는 것이 또 갈대아 우르에 사는 것처럼 좋아요. 환경이 거의 맞아서 그렇게 힘겹고 어려운 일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눌러 앉아 지냈어요. 근데 하느님이 데라라고 하는 아버지를 그곳에서 죽게 하고 결국은 장례를 치르고 다시 이 아브라함이 출발을 합니다. 그래 드디어 하나님이 지시해 주었던 그 가나안 땅에 입성을 했어요. 정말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인지 알 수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감격스럽고 그렇게 감격에 북받쳐 갔던 그 가나안이 가서 보니 이게 아니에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정말로 이제 불행 끝 행복 시작. 이제는 오직 기쁨과 행복만이 깃들고 정말 잘 먹고 잘 살 줄 알았어요. 그랬는데 가서 보니까 벌써 그 땅은 이미 가나안 족속이 일곱이나 터를 닦고 살고 있어요. 그리고 그 땅을 삐집고 들어갈 구멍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도 어쩔까요? 하나님께서 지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가라고 해서 왔던 땅이기에 그곳에 눌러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땅에 기근이 와버려요.
어, 그렇지 않아도 지금 만만치 않아요. 그렇지 않아도 지금 굉장히 갈등이 있어요. 아, 이게 쉽지 않아요. 참 어렵게 왔는데, 힘들게 왔는데 와서 보니까 내 마음 같지 않아요. 예수 믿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었는데 옆에서 하도 하도 야단 법석을 떠는 통에 내가 마지못해 어쩔 수 없이 예배당에 왔는데 예수 믿으면 교회 다니면 좋은 일만 있다고 해서 교회 왔는데 막상 와서 봤더니 기근이요. 막상 와서 봤더니 사건이 사고가 더 많이 일어나요. 아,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더니 복현영은 오히려 우환이 있고 질고 있고 아픔이 있고 문제 있고 어려움만 쌓이더라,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갈등을 합니다. 아, 정말 축복 주신다 그래서 믿기로 하고 결단하고 교회 왔는데 이건 아니지 않느냐. 정말 불행이 끝나고 행복이 시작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어렵고 힘만 드니 이걸 어쩌냔 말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기근을 환난과 고난과 핍박과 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은 애굽으로 내려가 버리고 맙니다. 아, 정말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던 그 땅에 아무리 기근이 오고 환난이 오고 시험이 오고 핍박이 오고 피치 못할 여러 가지의